안녕하세요. 배우백과사전입니다. 언뜻보면 혼혈인처럼 보이는 독특하고 신비한 마스크를 소유하고 있고 괴짜 이미지가 강하지만 연기력만큼은 누구나 인정하는 배우가 있습니다. 해리포터를 성서처럼 생각하던 아이에서 해리포터 스핀오프 작품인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에 출연하면서 최고의 포터헤드로 인정받은 배우. 오늘 알아볼 배우는 에즈라 밀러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삼십일 출판업계 종사자 아버지와 무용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에즈라 밀러는 뉴저지 골짜기 와이코프에서 태어났습니다. 에즈라 밀러에게 두 명의 누나가 있었는데 에즈라가 어렸을 때 여자 옷을 입히고 메이크업을 시키는 등 인형처럼 가지고 놀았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약한 말더듬증이 있었는데 유치원 선생님의 권유로 여섯 살 때부터 오페라 합창단을 했었고 변성기가 찾아온 후 그만두고 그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 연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연기를 시작하면서 열여섯 살 때 학교를 자퇴했는데 그 이유가 베토벤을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꿈을 꾸고 관두기로 결심했다는.
이 뭔 개소리야!
학창시절부터 친구들과 밴드 활동을 하고 있고 에즈라 밀러는 드럼과 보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환경운동의 일원으로 북극을 방문한 적이 있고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여성인권 관련 일 인 시위도 한 적이 있습니다. 가장 재밌고 좋아하는 건 연기, 음악이고 가장 무서운 것은 언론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페미니스트임을 밝혔고 어떤 인터뷰에서 기자가 세상에서 한 가지를 없앤다면 뭘 없애고 싶냐는 질문에 가부장제를 없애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아이슬란드의 바에서 에즈라 밀러가 한 여성의 목을 잡아 넘어뜨리는 영상이 공개되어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해당 사건이 경찰에 신고 접수되지 않았고 피해자 역시 고소를 진행하지 않았기에 사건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영화에서는 주로 깔끔한 모습으로 자주 나오지만 평소 긴 머리와 수염, 히피스러운 패션을 하고 다닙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코믹콘에서는 간달프 코스프레를, 이천십칠 년 코믹콘 저스티스리그 홍보 무대에서 강철의 연금술사 주인공인 에드워드 엘릭의 코스프레를 한 적이 있고 이천십팔 년에는 핑크색 버섯 모자를 눌러쓰고 슈퍼마리오 코스프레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 영화 애프터스쿨을 통해서 데뷔 후 몇 가지 작품들에 출연하면서 배우로서 활동을 이어나가던 에즈라 밀러는 이천십일 년 영화 케빈에 대하여에서 주인공 케빈 역할로 엄청난 호평을 받게 됩니다. 케빈 연기를 준비하면서 친어머니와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았었는데 실제 어머니와의 관계가 케빈으로서의 감정에 영향을 받는 걸 원치 않았고 반대로 친어머니가 케빈의 영향을 받는 건 더더욱 싫어서였다고 합니다. 극중 어머니 역할의 틸다 스위튼과 함께 엄청난 연기를 선보이며 전 세계 언론과 평단을 열광시켰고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후보를 비롯해 각종 국제영화제를 휩쓴 작품입니다. 이천십이 년 영화 월플라워에서는 엠마 왓슨, 로건 레먼과 함께 출연해 주인공 중 한 명인 패트릭을 연기했습니다. 십 대 청소년들의 민감한 그리고 모두가 겪고 있을 듯한 청춘이란 소재를 아프지만 아름답게 표현하는 작품입니다. 주연을 맡은 세 명의 배우 모두 각자의 캐릭터에 잘 맞는 모습을 보여줬고 영화의 오에스티 또한 좋았습니다. 그저 그런 하이틴 영화가 아니라 생각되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에즈라 밀러는 헐리우드 대형 프랜차이즈 작품에 출연하게 됩니다. 먼저 디씨 유니버스에서 플래시 역할로 캐스팅되면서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게 되는데 캐스팅 과정이 재밌습니다. 코스타리카에서 밥을 먹고 있었던 에즈라 밀러에게 뜬금없이 디씨 어쩌고 저쩌고 전화가 왔는데 잭 스나이더가 다짜고짜 캐릭터 설명을 해주었고 그 후로 플래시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플래시 역할로 몇 가지 디씨 작품에 출연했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저스티스 리그가 폭망하면서 에즈라 밀러의 플래시 역할도 빛을 보지 못했지만 사 년 뒤 이천이십일 년 감독판 잭 스나이더의 저스티스 리그가 개봉하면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 플래시 단독 주연의 영화 더 플래시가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스티스 리그에서 감초 역할을 톡톡히 했던 그이기에 단독 영화에서의 모습은 더욱 기대됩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던 대로 해리포터의 엄청난 팬이었던 에즈라 밀러는 해리포터 스핀오프 작품인 신비한 동물 사전의 크레덴스 베어본 역할로 캐스팅되면서 성공한 덕후가 되게 됩니다. 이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올해 세 번째 작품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매즈 미켈슨이 조니 뎁 대신 그린델왈드 역할로 출연하게 되는데 이 부분 또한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에즈라 밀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누구보다 연기에 진심이고 미친 캐릭터 소화력을 보여주는 배우입니다. 앞으로 할리우드 대작 블록버스터 외에도 다양한 작품에서 특유의 미친 캐릭터 소화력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